어두운 구멍을 바라보는 순간 차가운 숨소리가 들렸다. 검은 사람은 마치 석상처럼 움직이지 않았고 주변의 옻칠 그림은 어두운 조명에 일그러졌다. 그는 몸을 뒤로 기울이며 그 형체를 다시 한번 스캔했다. 그때 바닥에 놓인 동전이 번쩍이며 눈길을 끌었다. 왜 란젠펑은 그 무거운 동전을 이렇게 남겨두었을까? 그는 동전을 들어 올리며 무게가 몸에 전해지는 느낌을 살폈다. 동시에 나이가 많은가 눈을 가늘게 뜨고 무언가를 속삭이는 듯했다. 그의 단서는 상상력을 써라 라는 말 한마디뿐이었다. 그림 속에 숨겨진 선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었다. 세 구도가 하나의 흐름으로 이어지면서 작은 숲에서 시작해 말 무리와 시녀들을 거쳐 노예구역까지 이어지는 비밀 통로가 드러났다. 그 선은 결국 천하 두 번째 무덤까지 뻗어 있었고 주변의 모든 무늬를 피하며 한 무용수의 몸 안으로 스며들었다. 갑작스러운 발차기 뒤에 남은 것은 무엇일까? 그 그림자 같은 존재는 주인공 뒤로 올라 가슴 위를 스치며 부서진 시신의 머리를 응시했다. 일그러진 얼굴이 평평해지고 입을 벌려 달려들었다. 그는 목을 움츠린 순간 가 동전 위에서 몸을 뒤집어 한 발로 얼굴을 차버렸다. 그 뒤에 이어질 전개는 아직 미궁 속이다. 그는 눈앞에 펼쳐진 혼란 속에서 숨을 고르고 다음 행동을 고민한다. 그림자 인물의 울음소리가 점점 커지고 주변의 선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다. 과연 그는 이 미로 같은 구도를 벗어나 진실에 다가설 수 있을까? 봐줘서 고마워요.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들었다면 프로필에서 전체 영상을 확인해보세요. 의견이나 느낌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